질병은 의사가, 인생은 나 자신만이 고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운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15일, 벌써 1월 달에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장도 이제 한 2%, 코스피 2%, 코스닥 한 1.6% 이렇게 마감했는데요. 오늘은 일단 전체적인 시황적인 부분에 있어갖고 이야기를 해볼 텐데, 거기에 이제 뭐 핵심적으로 제가 봤던 뉴스 한 두 가지 정도만 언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지금 현재 이제 시장에서 눈에 띈 뉴스로 관심 있게 봤던 거는 이제 소부장 관련 펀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그거를 과거에 샀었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나온 게 그거를 잘 수익 실현하고 다시 이제 뉴딜 펀드로 옮겨서 이렇게 옮겨가는 거에 대해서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이게 무엇을 뜻할지에 대해서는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소부장이 안 된다 라는 건 아니겠죠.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했어요. 소부장 이제서야 제대로 이제 시세를 내주겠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냐면 어찌됐든 이제 주가라는 거는 누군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누군가는 주가를 움직이는 강력한 이제 주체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를 흔히들 우리는 세력이라 하죠. 세력이라 하면 쉽게 말하면 개인들, 뭐 개인 투자자들 다 끌고 수익을 내주지 않습니다. 예, 근데 이제 대통령이 투자한 펀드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서 가입을 했겠죠. 예, 뭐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제가 뭐 일일이 다 찾아보지 않았으니까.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요번에 그런 부분에 있어갖고 이제 확실히 빠져나와서 뉴딜로 간다는 것은 저는 이렇게 해석해 봤습니다. 이거는 뭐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단은 강력한 이제 그 악성 매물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부분들이 요번에 빠져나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세력 입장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물량 그걸 다 가져왔다면은 이제는 가격을 올려칠 그 타이밍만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소부장이 요번에 그런 부분 때문에 더 상승할 수 있는 시세를 낼 수 있는, 강한 시세를 낼 수 있는 타이밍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뉴딜 펀드에 이제 다시 옮겨갔죠. 사실 뉴딜 펀드 관련해갖고 지금 뭐 그린 뉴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하고 요번에 현재 돌아와서 이제 뭐 디지털 뉴딜 관련 쪽으로 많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은 뭐 개별 종목 움직이듯이 움직임이 나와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시장 그쪽 관련해갖고 섹터에 많은 자금들이 이제 들어오고 있다라는 느낌을 사실 못 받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뉴스 하나로 아, 이제는 제대로 된 이제 흐름, 그 돈의 흐름이 일로 움직임이 넘어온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지금 흐지부지했던 뭐 다 같이 못 가고 일부만 이제 시세를 냈던 그런 종목들 말고도 뉴딜 펀드에 전체적으로 온기가 다 퍼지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이제 저번 주 그리고 저저번 주에도 언급은 중간중간 했었는데, 예, 우리 주식 시장에 보면은 급하게 올라오면 항상 이제 급등이 나오면 폭락을 한다 뭐 이런, 예, 격언이 있죠. 그런 것처럼 제가 이제 저번 주에도 영상을 남길 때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면 네, 급락을 하든지 아니면 조정을 받아야 된다 하고 나서 이제 이번 주에 어찌됐든 간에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 이런 상황에서 이제 또 뭐 이제 3월 달에 대한 이제 우리 공매도 관련 재개를 하니 마니 이런 그 소리들이 나오죠. 사실 저는 요번에 최고의 악재라고 하면 뭐 생각했을 때는 사람의 심리를 움직이는 이 공매도 관련 이슈가 최고의 악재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우리 투자 이거 생각해보면 공매도 이전에 공매도 이제 금지시킨다 하기 전과 하고 난 후, 예, 그 지금까지 시장은 뭐 여러 가지 뭐 유동성이 많이 풀렸다고 하지만 그 유동성이 풀려갖고 이만큼 땡겨 올려서 이만큼 이제 시세를 내줄 수 있는 최고의 이제 그 든든한 버팀목이 뭐였냐면 공매도가 없다는 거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처음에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나와도 뭐 그 사람들이 이제 크게 와닿지 않았지만 요번 주에 계속적으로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 나오니까 아무래도 심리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요번에는 다른 상황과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앞전의 조정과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항상 주식은 이격이 나 있으면은 이격을 좁혀주려 하는 그런 이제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앞전에서 봤다시피 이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21선, 앞전에도 21선에서 이격이 좁히고 나서 이제 상승이 나왔으니 지금 현재 이격이 상당히 벌어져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뭐 시나리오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다음 주라도 한 주 정도 더 옆으로 횡보한다면 21선 요래 올라오면서 이격을 좁혀주는 요런 과정이 있겠죠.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제 가격으로 이렇게 후려친다. 그러면 3000 부근 혹은 3000 근처까지 이렇게 내려온다면은 단기적으로 이제 우리가 1월 11일 날 웬만한 이제 최근에 움직였던 종목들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뭐 자율주행도 있겠고 그런 종목도 단기적인 고점을 만들었는 형태의 모습이 많이 나왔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에이테크 솔루션처럼 이렇게 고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지수가 이제 뭐 3000까지 빠진다 하면 추가적인 가격 조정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면서 이렇게 20일 올라올 때까지 수렴이 되는 그 부분까지 이렇게 쉬어줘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근데 뭐 이렇게 어떻게 될지는 뭐 지나봐야 합니다. 하지만 저 두 가지 상황이 만약에 횡보가 나온다 하면은 시장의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최고 좋은 시나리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인 흐름이지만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우리 시장에는 자, 일단 고객 예탁금도 이렇게 여기 뭐 1월 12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74조까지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지금 점점 점점 빠져들고 있죠. 그만큼 이제 증시 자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찌됐든 이 신용이 그 21조나 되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문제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여기 고점에서 물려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수가 만약에 고점 대비해서 만약 한 3천까지만 빠져도 한 10% 정도, 8% 뭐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은 개별 종목 단에서 봤을 때는 많이 빠지면 20% 이상씩 빠지는 종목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단기적인 패닉 셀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이제 가격 조정이 나오고 패닉 셀이 나온다면은 더 빨리 움직이겠죠. 빨리빨리 이렇게 그 물량이 이제 그 떨어져 나갈 물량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리가 빨리 되는 거니까 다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탄력이 생길 수도 있겠죠. 뭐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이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게 보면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미국에서 이제 경기 부양책 이제 다시 뭐 2조 달러 가까이 된다는 이런 부분들이 호재에 그 작용을 할 수도 있겠죠. 이미 이제 요번 FOMC 회의에서 이제 연준 의장은 그 지금 현재 뭐 <clears throat> 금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한 번 더 이제 도장을 찍어줬잖아요. 아직 그럴 생각 없다고. 하지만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그 증시는 올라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아무래도 이제 무슨 호재가 나왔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들도 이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심리에 이제 영향을 줄 수 있는 공매도라는 그런 특수한 상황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호재거리가 나와도 앞으로 이제 일어날 이제 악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당장 급하게 바로 이제 3월 달에 일어날 부분에 대해서 벌써부터 이제 심리적인 이제 안 좋은 영향이 미치고 있는 시장이 지금 보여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하지만 지금 이렇게 너무 급하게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쉬어주는 것도 맞다고 생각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런 거죠. 제가 아까 전에 이제 고객 예탁금 보여주고 신용융자 잔고 보여드렸어요. 중요한 거는 내 돈 갖고 이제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사람은 저는 걱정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만약에 내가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몰빵을 안 하고 빠지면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다, 현금을 갖고. 그런 사람들은 문제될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아직까지 투자를 못하고 막 아직 발동동 구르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오히려 이제 더 빠져주면 좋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더 빠진다고 해서 그분들도 아마 못 살 거예요. 왜냐면 만약에 지수가 10% 빠지면은 뭐 종목 20% 빠진다면 20% 빠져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누가 살려고 해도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도 혹시나 해서 더 빠질까봐 또 그런 이제 불안감 때문에 못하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럼 좀 올라가면은 올라가다 빠지겠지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우리 현재 이제 시장에는 돈이라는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풀려 있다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뭐 그 노이즈는 지금 현재 유동성의 힘이 과연 그 노이즈를 때문에 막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은 지금 아니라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이냐가 중요한데, 뭐 저는 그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좋은 종목 사서 그냥 지금 이 시장을 제대로 누리려면 내가 아직 공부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다면 준비가 안 된 사람일수록 저는 좋은 종목에 엉덩이 무겁게 깔고 앉아갖고 시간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단기적으로 뭔가 이제 고수익을 내기 위해서 혹시나 신용융자라든지 미수라든지 뭐 이런 걸 쓰시는 분 같은 경우는 저는 극구 말리고 싶어요. 만약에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 제가 어차피 둘 중에 한 개죠. 조정이란 건 기간 조정이냐 가격 조정이냐 둘 중에 한 개예요. 단기간에 이렇게 빠지는 것도 엄청나게 지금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나는 한 5% 빠질 것 같은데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생각과 다르게 추가적으로 이제 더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의 이제 심리적인 부분과 그 대내적으로 이제 우리가 겪게 되는 부분들, 그런 게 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냐면 공부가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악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이제 제대로 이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소화를 못 시키면은 대번에 이제 내 투자금을 잃게 된다는 공포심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남은 거라도 지켜야 되겠다, 아니면 지금이라도 잘라갖고 내 돈을 지켜야 되겠다는 이런 그런 이제 이성적이지 못한 판단을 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오늘은 뉴스 뭐 뛰어가면서 안 하고 전체적인 시황적인 부분을 이야기한 이유는 1월 초에는 좋았는데 지금 현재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무조건 이제 그 빠질 때마다 사는 것도 빠질 때마다 사겠다 이런 것도 안 좋은 선택일 수도 있다는 거죠. 차라리 이제 만약에 빠질 때마다 산다면은 좋은 종목을 사서 하는 게 맞고, 좋은 종목을 산다면은 좀 길게 가져간다 생각하고 가져가 보시는 게 좋겠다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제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시총 상위주 1등이 삼성전자 보시면 마찬가지죠. 우리 과거에 이제 삼성전자 코로나 이후에 다른 종목들은 이거 돌파하고 막 100%, 200%, 300% 막 갈 때 얘는 상대적으로 못 갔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예, 다시 이제 충분히 쉬고 나니까, 예, 중소형주도 충분히 가고 나서 이제 하니까 대형주들 소외받고 있었던 종목들 어찌 됐든 이렇게 기회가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조금 올랐다고 딴 종목도 막 100%, 200% 가는데 내 종목 20%, 30%밖에 안 올랐다. 상대적인 박탈감이 들어서 옮겨 타는 사람들은 이거를 못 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가 이제 매매, 그 투자가 매매를 잘 하시는 분도 뭐 수익이 잘 나면 좋겠지만 초보들은 매매를 잘 하기가 사실 힘들다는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길게 이야기하지 않고 올 2021년 그 성공 투자하시려면 내가 초보다, 이제 동학개미다, 내가 이제 주식 시작한 지 1년, 2년밖에 안 됐다 하신 분들은 내가 정확한 기준이 없다 하신 분들은 좋은 종목을 사서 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부분이 요번 만약에 대세 상승장이라고 다들 떠들고 있으니까 이 상승장을 제대로 이제 누리려면 무겁게 엉덩이 깔고 가는 게 최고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한 번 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